안녕하세요. 전업투자자 복미입니다. 이 영상은 7월 17일 월요일 오후 10시 39분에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방금 미국장이 개장했는데요. 미국장 흐름과 함께 내일장 우리 증시 전망 그리고 오늘 추천드렸던 종목들에 대해서 한번 상세하게 분석을 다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즘 보면 각종 경제 전망 그리고 지표 복잡한 얘기들이 많습니다. 물론 그것을 다 알고 간다면 좋겠지만 때로는 그런 증시 흐름을 간략하게 정리하는 것이 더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 시황 요점 정리라는 걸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보시면 지금의 증시는 모두 물가에 달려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물가가 변동함에 따라 연준의 금리도 변동되고 미국 국채금리, 그 다음에 달러가 강세가 되냐 약세가 되냐, 그 다음에 소비자의 소비력, 이 모든 게 다 물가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물가가 재반등하면 증시는 하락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한다면 증시는 강세를 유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가 요소에는 유가가 있는데요. 유가는 85불 위로만 안 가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소맥 천연가스는 연중 최저치 부근이고요. 이건 이제 가을 겨울이 되면 좀 변동성이 나올 수 있고, 임대료, 임금인데 임금은 지금 떨어지는 걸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요렇게만 간략하게 기억하시면 되고, 그래서 제가 8월 11일까지는 물가가 CPI가 다시 나오는 그때까지는 증시는 강세장이 될 거라고 예측을 한 근거가 바로 이것입니다. 3대 경제권의 흐름을 보면 미국은 매우 견고합니다. 제조업만 살아나면 되는데요. 아까 발표된 제조업 지수를 보니까 예측치보다 좀 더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조업도 좀 살아나면 미국은 매우 좋은 흐름이 되겠고요. 유럽은 물가가 여전히 좀 높습니다. 그래서 물가가 하락해야 되고 러우 전쟁이 종료되면 큰 호재가 될 수 있겠고요. 중국은 여러모로 어렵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2021년도와 다른 장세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가는 업종과 종목만 계속 상승하는 차별화 장세입니다. 지금은 지수가 올라도 안 오르는 대부분의 80%의 종목은 다 저가에 머문다는 것을 기억해야 했고요. 그래서 지금은 반도체, 2차전지, 자동차 부품주가 메인이고 재건, 조선 이런 것들은 곡물 테마 이런 건 다 서브 테마라고 봐야겠습니다.
일단은 물가는 계속 하락할 걸로 보여지는데요. 기타 변수가 있습니다. 바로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아직 해소되지 않았다는 거죠. 이게 있으면 경기 침체가 반드시 왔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실적 시즌을 맞아서 기업들이 실적을 발표 중인데 기업 실적이 악화되지 않아야 하고, 그 다음에 하반기 만기가 몰려있는 상업용 부동산에 따른 금융 부실화가 일어나지 않아야 합니다. 네, 현재 미국 증시를 보시면 다우지수는 어제 0.3% 올랐는데 보합, S&P 500은 0.11%, 나스닥은 0.46%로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 달러지수도 99.8로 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시는 제가 봤을 때 큰 무리 없는 구간이다. 독일, 영국도 많이 그간 올랐으니까 0.3% 정도는 충분히 빠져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빅테크를 봐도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오늘은 테슬라가 좀 많이 오르네요. 사이버 트럭 공개 때문에 그런가 3.23% 오르고 있어서 큰 무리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5일선 위에서 좀 약간 반등이 나오는 모습, 이 정도로 인지하면 되실 것 같고요. 한국 증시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먼저 코스피는 오늘 또 양봉이죠. 하락을 하긴 했어요. 0.35% 하락은 했지만 시가보다 높게 끝났죠. 그리고 아직 5일선, 21선 위에 있잖아요. 그리고 분봉을 보시면 30분봉상 투매 구간에서 이제 과열 신호가 떴음에도 오늘 21선을 살짝 깨는 정도로 끝났고요. 60분봉을 보면 아직 지지를 받고 있어서 오늘 미국장이 끝나면 여기서 다시 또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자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좀 더 위치가 견고합니다. 오늘은 양봉을 뽑아냈죠. 그리고 60분봉상 위에 있기 때문에 지수는 또 환율이 이미 기준선 아래 내려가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대량 매도가 나오기 어렵기 때문에 증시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주성 엔지니어링을 보시면 오늘 그 메이저 수급이 붙으면서 거래량이 많이 실리면서 양봉을 뽑았어요. 그런데 30분봉을 잘 보시면 여기서 오늘 장중에 18%를 찍고 밀려서 끝났잖아요. 그래서 21선이 살짝 밑에 있죠. 지금 800원 정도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600원 정도 이 22선 터치하는 구간에 한번 잡아볼 수 있겠고요. HPSP 같은 경우도 장대 양봉 뽑고 오늘 또 양봉이 나와서 이 구간하고 좀 비슷해요. 그래서 여기서 하루 이틀 정도 더 양봉이 뽑고 이때 23% 올랐던 것처럼 슈팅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21선에 걸쳐 있고 초록색 61선하고 이격이 좀 커졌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더 다지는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성 엔지니어링과 HPSP는 조금 눌려줄 때를 기다려서 분할 매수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쪽에서는 대원강업 정도가 지금 이평선이 밀집해서 좀 이격이 많이 줄었고 시간외에서 한 2.9% 정도 올랐더라고요. 근데 여기도 21선하고 5일선 이격이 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밀리면 끝나는데 지난 금요일날 이걸 살려놨죠. 그러면 어떤 형태가 나오냐면요. 이수페타시스처럼 이렇게 막 오르다가 여기서 끝난 줄 알았는데 장대 양봉 뽑으면서 다시 파동이 이어졌죠. 대원강업도 약간 그런 흐름이 여기서 양봉을 크게 뽑으면 이제 레벨업이 되는 거죠, 주가가. 이게 그런 자리가 나오는지 좀 잘 봐야 되겠고, 애경케미칼 같은 경우도 오늘 15.84% 올렸는데 시간에서 5% 정도 추가로 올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이렇게 올라갔던 구간처럼 전고까지 시세를 좀 뽑으면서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종목도 좀 시초가 상승 출발 후에 좀 밀려줄 때 한번 이 종목도 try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텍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여기서 십자형 조정을 받았는데 30분봉이 살짝 하향이에요. 그래서 61선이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서 내일 다시 위로 바로 가기보다는 좀 여기서 이 이평선이 올라오기를 기다렸다가 아마 시세가 날 것 같습니다. 주봉으로 보면 아직 저점이기 때문에 스윙으로 이건 가야 되기 때문에 물론 내일 바로 급등해주면 좋지만 일단은 수렴 과정을 좀 거칠 것 같고요. 그다음 이거 신성이엔지 같은 경우는 클린룸 반도체 관련주인데 시간외에서 1.8% 올랐는데 이때 26.55% 오르고 이격 줄이는 과정을 잘 거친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60만 주 외인 대량 매수가 들어왔고 이평선이 밀집해 있기 때문에 내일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한 것 같아요. 여기서 다시 양봉을 뽑아내는 흐름이 나올 수 있겠고, YMC는 디스플레이 및 반도체 관련주이기도 한데 이게 오늘 중국에서 갈륨, 마그네슘 8월 1일부터 수출 제한 들어간다고 이제 공식 발표를 했죠. 근데 이걸 잘 보시면 이날 유통 물량의 2배 되는 거래량이 나오고 3일간 5일선을 지지했는데 이 20일 이평선을 잘 보시면 고점 찍고 꺾이다가 다시 우상향이 되면서 초록색 61선과 21선 이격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이 이격이 줄어드는 자리 또는 만나는 자리가 매수 맥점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거래량 없이 막판에 양봉으로 끝내놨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내 시초가가 한 2, 3% 떠서 위로 슈팅이 한번 크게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주봉으로 봐도 아직 위로 이 노란색 최대 매물대 뚫고 위로 공간이 열려있는 게 확인되죠. 그래서 정리하면 내일 바로 이제 승부를 좀 볼 수 있는 종목들은 애경케미칼하고 대원강업 정도 하고 YMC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윙으로 신성 ENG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성 엔지니어링과 HPSP는 지금 반도체가 주도 섹터니까 좀 눌려주는 자리 기다렸다가 이평선 모양이 좀 이뻐지면 그때 들어가도 뭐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내일 한번 더 쏠 수도 있어요. 지금 수급이 워낙 다 좋거든요. 그러면 HSP도 아마 여기서 수렴 안 거치고 같이 쏘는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네. 그 주성 엔지니어링은 오늘 좀 시세가 뻗었기 때문에 주성 엔지니어링보다는 오늘 이제 좀 한번 쉬어간 HPSP가 훨씬 낫겠죠. 네, 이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장 YMC, 신성 ENG, HPSP, 애경케미칼, 대원강업 정도 노려보시면 좀 좋은 매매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 일단 오늘 상승을 해서 끝나는 게 좋습니다. 조금이라도. 그래야 아까 우리 지수 보셨듯이 지수가 이 21선을 안 깨고 위로 올라가면서 이제 상승 빨간불 조금이라도 들어와 있으면 다시 종목들은 좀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정도 해서 보면 이 종목들의 위치가 매일매일 바뀌면서 그날그날 이제 그 다음날 매매해볼 만한 종목들의 위치가 계속 바뀌는 패턴이 많이 나와요. 오늘 국내 인공지능 시스템 출시 관련해서 이루다, 폴라리스 오피스, 오브젠 정도도 올랐는데 이루다 정도는 좀 위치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최우선은 트로이카 3인방, 2차전지에서 애경케미칼, 자동차 부품에서 대원강업, 반도체에서 HPSP, 와이엠씨, 신성이엔지 정도, 심텍까지 일단 요 정도가 내일 시세가 날 수 있는 위치에 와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네, 그러면은 내일 또 성공 투자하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미국장 일단 3대 지수 다 빨강색으로 바뀌었네요. 네, 그래서 오늘 조금 반등이 좀 많이 나오면서 상단 라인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신청, 알림 신청 부탁드립니다.